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팔 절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함께한 용사들, 이런 제목으로 다윗의 용사들은 사울의 용사들과 어떻게 달랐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도 다윗과 함께했던 용사들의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이 있기를 함께 소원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 싸웠던 전쟁 중 블레셋과의 전쟁은 다윗이 싸운 전쟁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블레셋이라는 존재는 주위의 이방 나라 중 가장 큰 올무요 가시와도 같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저들의 앞선 문화와 문명을 도움받았으나 그로 인해서 우상도 함께 들어오게 되므로 우상 숭배로 인한 심각한 영적 타락의 문제를 가져왔고 늘 때가 되면 반복되는 저들의 침략과 약탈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고통이었습니다. 이러한 블레셋을 상대해서 다윗은 블레셋 최고의 장수 골리앗과의 싸움을 시작으로 수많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가 왕으로 등극하면서부터는 혼자서 모든 블레셋 장수를 상대해서 싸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충성스럽고 힘과 용맹이 정말 뛰어난 삼십 인의 장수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을 또 함께 붙여주셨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섬기게 하셨던 것입니다. 다윗의 용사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세운 전과는 지난날 다윗이 했던 일과 비교해 볼 때 크게 다르지 않은 대단한 일들이었습니다. 먼저 다윗의 최고의 우두머리 중 삼 인, 제일 앞섰던 삼 인은 요셉 바세벳, 엘르아살 삼마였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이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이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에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느니라. 다윗의 수하에 있던 장수 삼십 명 중 가장 뛰어났던 세 용사로 성경은 요셉 바세벳, 엘르아살, 삼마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세운 업적들을 보면 지난날 젊은 다윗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 그 이상의 업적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들의 업적에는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는 설명을 특별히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다윗을 도와 전쟁에 함께했던 장수의 명단에 가장 오랫동안 곁에 있으면서 가장 많은 도움과 영향력을 입혔던 군대 장관 요압이 빠져 있습니다. 곰곰이 따져보면 요압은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그 누구보다도 혁혁한 공을 세웠고 다윗이 죽기까지 다윗 곁에서 군대 장관으로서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다윗의 가장 뛰어난 세 용사들, 세 용사들의 명단에는 빠져 있는 것입니다. 아니, 삼십 명 전체의 명단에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군 지휘관의 두목으로 요압이 아닌 요셉 바세벳이 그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요압의 이름은 이렇게 빠져 있는 것일까요? 요압은 다윗의 사람들 중에서 가장 가까이서 가장 많은 도움과 영향을 입힌 사람이었음은 분명합니다. 다윗의 왕국의 역사를 기록한다면 요압의 이름이 다윗의 장수들의 명단에서 빠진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요압은 다윗을 왕으로 만들고 다윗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냉정하게 그리고 일체의 망설임도 없이 모든 일을 감당했던 자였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다윗의 기록에서 요압의 이름은 절대 빠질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압의 이름이 빠져 있다는 것은 어떠한 실수나 누락에 의한 것이 아니라 성경의 기록자가 의도적으로 요압의 이름을 다윗의 장수의 명단에서 제외시켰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다윗의 부하들로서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하게 하셨던 또 용사들이었기 때문에 그 의미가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요압은 이 이야기에 꼭 필요한 사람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요압의 불신앙적인 도움이 없었다면 다윗이 왕이 되지 못했을 것으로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요압은 스스로도 자신을 꼭 필요한 사람, 꼭 있어야 할 사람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요압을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사람으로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요압과 같은 사람들을 사용하시기는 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꼭 필요로 하는 것은 아니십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처럼 요압이 그 이름이 언급조차 되지 않더라도 다윗의 이야기는 온전하게 이해될 수 있고 또한 완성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무엘서의 기록자는 다윗의 왕국에서 아주 중요하게 여김을 받는 사람들에 대한 최종적인 명단을 작성할 때 일체의 고민도 없이 요압의 이름을 조용히 빼버린 것입니다. 요압은 자신이 스스로 생각할 때에는 이스라엘과 다윗을 위해서 꼭 필요한 존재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그는 분명 다윗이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아니었으며 하나님께서도 그를 꼭 필요한 사람으로 여기지는 않으셨습니다.
결국 그는 열심히 특심한 자였으나 그 마음이 하나님과 온전히 합한 자가 아니었기에 요압의 이야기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크게 이겼다거나 큰 은혜를 받았다는 내용은 그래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가 정치적인 술수를 쓴 것은 기록되어 있지만 그가 중요한 역할을 했었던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 그 내용은 요압의 이야기에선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이 목 중 세 사람은 이런 일을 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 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여기서 보면 세 용사와 다윗의 마음이 같아요. 그리고 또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고백하는 내용들을 들어보면 다윗과 하나님의 마음이 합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또 세 용사의 마음도 합하다는 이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다윗의 삼십 명의 장수 중에서 세 명의 사람이 그 마음을 합하여 다윗을 위해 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행했던 일은 다윗이 블레셋 침공을 피해서 베들레헴에서 나와 산성으로 도망했을 때 다시 그 베들레헴 탈환을 소원하면서 했던 그 말에 대해서 그 말을 듣게 된 부하 세 명이 목숨을 걸고 겹겹이 진치고 있던 블레셋 진영에 잠입해서 우물물을 가지고 와서 다윗에게 바쳤던 일화입니다. 저들이 자신들의 죽음을 무릅쓰고 다윗을 위하여 베들레헴의 우물가에서 물을 가져온 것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저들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지 않고 단지 삼십 명의 장수 중에서 세 사람이라고 기록한 것이 특이합니다. 이것은 이 세 명의 사람은 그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삼십 명의 장수들 전체가 다윗에게 어떠한 사람들이었는지를 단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저들의 열심은 다윗의 용사들의 힘과 용맹성을 말하고자 한 것이 아니었고 다윗의 용사들이 얼마나 다윗을 신뢰했고 충성스러웠는지를 그렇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세 명의 무명의 장수들의 이야기는 다윗과 함께했던 전쟁의 명단에서 의도적으로 제외시킨 요압과 비교해서 다윗에게 있던 용사들은 모두 이와 같이 다윗의 마음에 합했던 열심히 있던 자들이었음과 더불어 다윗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자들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하게 하셨던 다윗의 용사들의 충성은 요압의 충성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하나님 마음과 합했던 그 다윗의 마음과 동일한 마음에서 나온 충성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다윗, 다윗과 용사들, 그 다음에 하나님과 용사들, 그들이 다 같은 한마음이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다라는 기록으로 다음 세 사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 표현을 보면 조금 특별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그들을 폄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세 사람에게 있었던 그 특별함을 더 강조하고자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또 깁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에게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이런 내용들을 쭉 보면 이 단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누가 기억이 납니까? 다윗이 기억나는 단어들이 많아요. 다 다윗이 기억나요. 그래서 다윗과 다르지 않은 모습이라는 것들을 이렇게 다윗의 단어들을 쭉 쓰면서 해요. 창, 사자, 막대기, 뭐 삼백 명, 뭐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다윗의 단어들이에요. 그런데 첫 번째 사람하고는 좀 다르대요. 뭔가가. 이들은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들을 세워 시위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의 동생인 아비새가 창으로 삼백 명을 죽인 일은 지난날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사울이 요구했던 머리수대로 사울 왕에게 바쳤던 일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것은 사무엘상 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때는 사울 왕의 숨겨진 의도가 다윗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 죽게 하려고 그러한 명령을 했던 것이었지만 다윗이 그저 충성스럽게 감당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비록 요압의 동생 아비새도 다윗이 개인적인 입장에서 볼 때에는 요압의 세 형제에 대하여 늘 그 마음에 불편함이 있었다고 해도 다윗은 아비새의 그 열심과 용맹함을 존귀하게 인정해 주므로 저들을 전장에 보낼 때 그 마음이 지난날 사울왕과 같이 악한 마음을 품고 저들을 전장에 내보낸 것이 아님과 그에게는 형인 요압과 다른 충성스러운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 사울의 입장과 다윗의 입장이 사울이 다윗을 대하는 입장과 다윗이 요압과 그 세 형제들, 형제들을 대하는 입장이 정서적으로 비슷해 보일 수 있는데 달라요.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보내서 이백 명의 포피를 얻게 하였지만 다윗 같은 경우는 요압의 동생 아비새를 보낼 때 그렇게 보낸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도 존귀하게 여기고 보내었고 그는 오히려 다윗보다 더 뛰어나게 이백 명이 아니라 삼백 명을 쳐 죽일 정도였으니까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존귀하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용맹성과 힘은 다윗과 버금갈 만하였지만 그 앞선 세 용사에게는 미치지 못한 뭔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 부분들을 아주 미묘하게 차이를 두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브나야가 구덩이에 직접 내려가서 사자를 쳐 죽이고 손에 창을 들고 있던 그 장대한 애굽 사람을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애굽 사람을 죽이는 것을 보면 누가 기억납니까? 이것은 지난날 다윗이 목동 시절에 사자를 죽이고 막대기 하나를 들고 골리앗 앞에 나가서 골리앗의 칼을 빼앗아 골리앗의 목을 베었던 다윗을 아주 똑같이 떠올리게 합니다. 그는 다윗처럼 그렇게 버금갈 만한 용맹스러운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 대해서 앞선 세 명의 장수 다음으로 뛰어난 세 명의 장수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 대한 표현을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라고 기록함으로써 이들은 군인으로서 그 힘과 용맹성은 지난날 다윗의 위대한 업적을 똑같이 보는 듯 했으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그 힘과 용맹성보다 앞선 그 무엇이 함께 있어야 하는 것임을 또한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첫 세 용사들을 설명할 때 썼던 내용인 하나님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큰 구원을 이루셨다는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앞선 세 용사들에게는 다윗의 마음과 온전히 합했던 하나님 앞에서의 그 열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들보다 전과가 조금 부족했다라는 것을 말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과로 보면 그들의 용맹성과 힘으로 보면 다를 바 없었지만 오히려 지금 다윗보다 더 뛰어나 보였지만 무엇이 없었습니까? 하나님의 큰 구원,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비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저들의 마음과 합하면서 하나님과 동역했던 어떤 그 비밀들이 조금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왜 중요할까요? 그 다음에 계속 보겠습니다. 헷사람 우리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우리아도 삼십 명 이름 중에 특별히 따로 빼가지고 맨 마지막에 이름으로 딱 기록하고 있습니다. 헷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삼십칠 명이었더라. 마지막으로 딱 말하면서 이상 총수가 삼십칠 명이었다.
지난날 다윗은 자신의 치부를 숨기기 위해서 충성스러웠던 그 우리아를 영문도 모른 채 죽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던 우리아의 죽음에 대하여 백성들에게 들려진 소문도 전쟁터에서 너무 열심으로 앞장을 서다 어리석게도 성 위에서 돌을 던지면 맞아 죽을 수도 있다는 것도 잊은 채 너무 가까이 성문 앞에까지 나아갔다가 성문에서 던진 돌에 맞아 죽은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장수로서는 불명예스러운 죽음을 맞이했던 자였습니다. 이게 공식 기록이에요. 백성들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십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어찌 장수가 그것도 모르고 미련하게 앞에 가서 죽었느냐라는 책망을 다윗이 합니다. 이것은 아주 전쟁으로서는 미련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렇게 불명예스러운 죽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되어 있던 자가 우리아예요. 그런데 성경은 요압이 다윗의 중요한 장수의 명단에서 제외되었던 것과는 분명 다르게 다윗이 요압에게 명령해서 죽게 했던 헷사람 우리아는 명단의 제일 마지막에 당당하게 특별히 구별하여 영광스럽게 기록하고 있었고 위대한 다윗의 왕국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에 우리아도 포함되어 있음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우리아의 업적이 기억납니까? 아무것도 기록된 게 없어요. 우리아는 충성스러운 장수였죠. 그런 일들을 했겠죠. 그런데 우리아에 대한 성경의 공식적인 기록은 죽임당한 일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아의 이야기는 우리아의 충성보다 다윗의 배신이 더 크게 부각되어 그의 위대한 업적이 가리워져 있지만, 그러나 성경은 다윗의 악한 의도에 의해서 아무 영문도 모른 채 죽임을 당했던 우리아의 충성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용사로서 다윗 왕궁을 이루는데 참으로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위대한 장수였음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부끄럽고 불명예스러웠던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우리아를 기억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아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치밀했던 요압의 열심은 별 의미 없게 다루시고 자기가 왜 죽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미련하게 죽어가면서까지 충성을 다했던 우리아는 분명히 성경에 기록된 것을 보게 하심으로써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다시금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다윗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모델을 이루어 나가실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 주위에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셔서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다윗을 생명같이 사랑했던 요나단을 시작으로 해서 선지자 사무엘, 나단, 갓, 아비아달, 그리고 수많은 장수들과 참모들이 함께하였습니다. 이름이 기록된 자도 있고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다윗의 순간적인 실수와 그 악함 때문에 죽임을 당했던 자까지도 존귀하게 기록까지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그 중에 다윗과 함께 전장을 누렸던 장수들의 이야기들을 통하여 저들은 사울이 그토록 얻고 싶어 했던 힘과 용맹함만 있던 자들이 아니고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는 비밀이 있었고 그 마음으로 다윗에게 충성을 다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요압처럼 스스로는 중요하게 여겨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관심도 가지지 않은 인물이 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반대로 우리아처럼 조금은 미련해 보여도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의 이름이 남기는 그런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관심 가지시는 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자는 세상 사람들이 인정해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는 가장 복된 자임을 성경은 우리아를 통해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비밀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귀한 왕의 직분을 감당케 하실 때 그에게는 그 주위에 또 함께 축복으로 함께하게 하셨던 믿음의 사람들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이러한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 가운데 혹시 우리의 모습이 우리아처럼 그렇게 미련해 보이고 그렇게 억울해 보이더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정하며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당당히 기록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마음과 합하게 하시고 충성스럽게 하시며 그렇게 직분을 감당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날을 사는 동안 우리를 통해서 행하실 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더욱더 영광스럽게 드러날 수 있도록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